할렐루야.
아멘.
저는 정말 벅찬 기대를 가지고 우리 해든교회를 방문을 했습니다. 너무 참으로 귀하고 참 아름답게 이렇게 예배당을 잘 건축하게 되어서 너무 축하드리고, 이곳에서 우리 임 목사님과 사모님과 함께 교회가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교회로 성장 부흥해 갈 수 있도록 함께 힘껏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그런 의미에서 사실은 오늘 우리 모든 목사님들도 그렇지만은 특별히 우리 임도한 목사님, 우리 사모님 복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다 사실은 복의 근원으로 우리를 불러주셨죠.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은 누구나 복으로 살아야 합니다. 복의 근원으로. 그래서 나를 통해서 우리 가정이 복받는 가정이 되어야 되고, 나를 통해서 우리 지역이 복받는 지역이 되어야 되고, 나를 통해서 전 세계가 복받는 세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오늘 이 말씀을 보면 우리가 너무나 잘 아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자, 여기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자, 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하나님이 누군가를 택하여 부르셨다는 것, 이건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이 택함을 입은 백성이 된다는 것은 이게 이제 복의 출발이기 때문에 사실 너무나 중요한 거죠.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이 아브라함은 삶에는 특별히 그런 부족함이 없었어요. 근데 이 아브라함에게는 큰 고민이 하나 있는데, 결혼을 했는데 아직 아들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당시에 잘 아시듯이 당시에 그 지역들, 중근동 지역은 신들이 각 지역마다 자기들이 섬기는 신이 있었죠. 그래서 전쟁을 해도 큰 신을 섬기는 나라가 이기면 다들 그 신을 섬기는 거예요. 근데 이 당시에 이 히브리 민족, 떠돌아다니는, 이제 아브라함으로부터 떠돌아다녀야 하는 이 히브리 민족에게 여호와라는 신이 있는 거예요. 생소하죠. 근데 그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마침내 이 여호와가 누구인가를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계시해 주는 거예요.
기가 막힌 복의 근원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은 거죠. 이 아브라함에게 소원이 있는데 다른 거 뭐 특별히 부족함 없이 그냥 평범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들이 없어요. 근데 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내가 네게 아들을 주겠다는 거예요. 너로 인하여서 큰 민족을 이루고 내 이름을 창대케 하겠다는 거예요. 아니, 아들 한 명 없는 이 아브라함에게 도무지 이 말씀은 합당하지 않은 마치 헛된 꿈과 같은 그런 이야기가 아니겠습니까? 거기에 내게 복을 주어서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할 것이고 너는 복 그 자체가 될 것이라는 거죠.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를 내가 저주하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는 아주 중요한 아브라함의 결단이 필요합니다. 뭐냐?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부르시기를 기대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좋은 일을 맡겨주시기를 기대하고 그래서 우리가 어떤 큰 일을 하기를 원하고 세상 가운데서 영광을 얻기를 원하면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보고 싶다고는 해요. 하나님을 만나보고 싶다? 여러분, 하나님을 만난다는 건 굉장히 사실은 두려운 일입니다. 자, 보십시오. 왜 아브라함이 복의 근원이라고 우리가 부르는가? 왜 아브라함을 우리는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르는가? 4절을 전반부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자, 바로 이것입니다. 복의 근원이 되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해서 그 말씀을 따르는 거예요.
아멘.
많은 사람은 하나님의 그 부르심을 들을 수도 없어요. 사실은 듣는 것 자체라고 하나도 엄청난 은혜인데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그 부르심을 받고 그 말씀을 따르느냐 따르지 못하느냐, 여기서 복이 완전히 나뉘어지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특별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고백을 한다면 사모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아니면 정말로 하나님이 누구신지는 모르지만 나도 그 하나님을 만나보겠다고 그 마음에 갈망이 있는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이 부르시죠.
부르시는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반응인 거예요. 우리의 반응. 그래서 우리는 복의 근원이 되든지 아니면 하나님의 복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복을 시시하게 여기고, 아니면 그 복은 하나님이 내게 주는 복이 아니라고, 내가 바라는 복은 이거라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진짜 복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저는 왜 오늘 이 말씀을 전하느냐? 그럼 복이라는 게 도대체 무엇인가? 이 복의 개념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하고, 우리는 세상이 말하는 그 복이 아니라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 복이 무엇인지를 알아서 이 복의 근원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서도 복, 복 하면서 그 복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그 복을 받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복을 이야기하면서 세상의 복을 따르거든요. 너희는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을 따라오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따라오는 그 모든 것이 악으로부터 시작되거든요. 이생의 자랑, 안목의 정욕, 육신의 정욕, 이 모든 것들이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거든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걸 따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도 우리 해든교회와 우리 선린교회와 우리 또 필리핀 선교회 지금 열심히 우리 배 목사님과 우리 바이블하우스 선교회는 정말로 이 복에 대해서 우리 성도들에게 자각할 수 있도록 성경적 복을 알려줄 수 있기를 정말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교회가 바뀌어야 돼요. 왜 교회에서 복을 얘기하는데 세상의 복을 이야기합니까? 왜 간증자를 세우는데 세상에서 복받은 거를 간증하도록 내버려 둡니까? 그걸 박수 쳐줍니까? 그리고 그걸 따라가게 합니까? 그러니까 교회가 세상으로 완전히 넘어가 버리는 거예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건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고 이것을 쫓는 것은 하나님을 배반하는 것인데, 바알을 따르는 것인데 왜 교회 안에서 그거를 놔두느냐는 것이죠. 복이 무엇입니까? 복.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복. 복 있는 자는, 우리가 시편 1편을 너무나 잘 알잖아요. 복 있는 자는 악인의 길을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아멘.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복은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아멘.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다시 말해서 진짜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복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게 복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나 은혜롭고 너무나 사모해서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것이 복입니다.
아멘.
거기에 평강이 있고 거기에 진짜 복의 열매들이 거기에서 나오는 것이죠.
아멘.
그런데 복을, 세상의 복을 얘기를 하다 보니까 세상에서는 돈이 있어야 복받은 사람이죠. 출세해야 복받은 사람이죠. 인기를 얻어야 복받은 사람이죠. 그러니 그 복을 취하기 위해서는 악인의 꾀도 쫓아야 되고 죄인의 길에도 서야 되고 교만한 자리에 앉게 되고, 그런데도 그걸 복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면 우리 교회는 너무나 지금 하나님의 말씀과 동떨어진 세계로 가고 있다는 것이죠. 진짜 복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아멘.
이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나 너무나 은혜롭고 너무나 감격적이고 이 말씀이 나를 다스리는 것이 너무나 기뻐서 그 하나님을 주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청소년기 시절에 제가 아무것도 교회에 대해서 모르던 제가 운동을 좀 하는 관계로 어떻게 교회에 대한 체육대회가 있어서 고신 SFC 전국 그 매년마다 그 연합 그 체육대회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아무것도 모르는데 교회를 가게 됐어요. 누가 나를 와서 이 체육대회, 근데 이제 그 나를 체육대회 와서 좀 도와달라는 사람은 나를 이제 전도하기 위한 목적이었죠. 그래서 갔습니다. 가서 그 체육대회를 통해서 정말 그 제가 나갔던 그 교회가 맨날 매년 그 예선 탈락하던 <laughs> 그 교회가 이런저런 종목에서 이렇게 상위권에 이렇게 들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교회가 청소년 시절에는 운동 잘하는 사람 한 명 있으면 막 몰려오잖아요. 전도가 많이 됐습니다. 근데 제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제 교회를, 그래서 나도 그 즐거움에 교회를 다니기 시작하면서 정말 문득 뭔가를 대충 할 수 없는 저의 성향상 교회 생활도 열심히 했는데 문득 정말 신앙생활을 해보고 싶다는 마음이 제 안에 간절하게 들어왔어요. 또 하나님의 은혜도 정말 희미하게나마 그 하나님의 은혜도 제가 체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주변을 보니까 이건 신앙생활이 아니라 너무나 이 가식적인 종교 행위들을 하고 있는 것을 보고, 야, 이게 신앙생활이라면 나는 신앙생활 할 수 없다. 이런 신앙생활을 내가 왜 해야 하는가? 그러면서 내 안에는 또 한편으로는 그 하나님을 더 뜨겁게 만나고 싶은 그런 간절한 그 마음이 일었어요. 그러는 가운데 시편 말씀이 제 마음을 확 사로잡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말씀을 계속해서 읊조렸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여호와의 성전에서 그를 사모하는 그것이라. 그때부터 저는요, 어떤 소망을, 너무나 저에게는 먼 이야기 같지만 저의 소망이 있었다면 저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집에서, 그 당시에는 목회자라는 생각은 아예 하지도 못하고 그저 관리 집사라도 좋으니까 그 하나님의 집에서 무릎 꿇고 기도하면서 그 하나님을 알고 싶은 그런 소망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말씀과 함께 늘 내가 정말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봤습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 온다. 그 하나님께서 저의 그 청소년기에 그 품었던 그 아름다운 소망을 이루어 주셔서 제가 목회를 결심한 이후로부터는 하나님께서 저의 삶을 완전히 돌이켜서 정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 삶을 살게 하려고 저를 부르신 이후로는 저는 교회에서 저를 부교역자로 불러도 저는 어디 파트타임 이런 거를 파트타임으로 불렀어도 파트타임이란 걸 저는 생각도 못했어요. 아니, 교역자가 무슨 파트타임이 어디 있고 그렇잖아요. 그냥 새벽에 교역자가 새벽에 나가서 아주 거리가 멀다면 할 수 없겠지만 저 걸어서 1시간 동안 부교역자 생활을 할 때 걸어서 1시간 동안 교회에 나가서 새벽 기도에 참석도 하고 인도도 하고, 그러면서 제 안에 계속해서 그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아름다운 소망들을 이루어가게 하셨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이 다 알겠지만 저와 우리 사모를 연천 땅으로 불렀을 때 아무것도 없지 않았습니까? 그 아무것도 없는 곳, 우리 전세금을 털어서 월세로 들어갔던 그곳, 감히 그 건물을 매입을 하겠다는 건 이건 뭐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죠. 그런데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늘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마음을 주셨고 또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마음을 주셨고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귀하게 역사하여 주셔서 그 부지를 매입하고 또 건물을 다시 리모델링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정말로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그 아름다운 소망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그 소망을 이루게 하신 하나님은 저로 하여금 또 마음의 감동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그 작지만 어린 시절 품었던 그 아름다운 소망을 이루게 하신 그 하나님은 나로 하여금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소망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그 부르심에 응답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지금도 나아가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가 복의 근원이 되고 싶다고 복의 근원이 될 수 있는 건 아니죠. 우리를 복의 근원으로 불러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어야, 우리 모두에게는 다윗과 같은 연약함이 있고 성경에 있는 모든 이들과 같은 연약함이 우리에게 있지만은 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그 부르심을 통하여 복의 근원들로 쓰임받은 것처럼 우리에게 연약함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을 때는 우리로 하여금 복의 근원으로 살도록 하셨습니다.
아멘.
우리는 복의 근원으로 살아야 합니다.
아멘.
마땅히 복의 근원으로 살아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특별히 저희들을 목회자로 부르셨기 때문에, 저희를 사모로 부르셨기 때문에 복의 개념을 우리는 성도들에게 바르게 전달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진짜 복의 근원으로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네. 그래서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며 그 하나님이 내게 정말 주시는 그 힘과 지혜와 능력, 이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복의 근원이 되어서 이 복이 흘러가게, 흘러가는 정도가 아니라 흘러 넘치게 우리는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 우리에게 힘 주시지 않겠어요? 목회자가 돼가지고 세상에 나가서 세상 복을 구걸하는 그런 목회자들이 되어서 되겠습니까?
우리는 분명히 성경을 통해서 누누이 보고 또 깨닫고 또 그렇게 해야겠다고 다짐하듯이, 우리가 어떤 재물을 가지고, 우리가 어떤 능을 가지고, 우리가 어떤 사람을 가지고 하나님의 복을 이루고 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붙여주시면, 하나님이 부어주시면 우리는 그걸 가지고 복을 흘려보내는 그저 통로일 뿐인 것입니다.
아멘.
우리 모두가 복의 근원이 되길 바랍니다.
아멘.
우리 심령이 새롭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반드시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 그 하나님과 함께하고자 하는 그 마음의 열망만 우리에게 가득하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의 근원으로 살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에게는 너무나 소중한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지 않습니까? 목회자로 불렀습니다. 선교사로 불렀습니다. 사모로 불렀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넘치는 복의 근원으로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멘.
세상에 어리석은 것들 구하면서 정말로 귀한 복 빼앗기는, 사탄에게 빼앗기는 이런 어리석은 목회, 이런 어리석은 선교사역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이 마음껏 우리를 통하여 흘러갈 수 있도록 멋진 사역을 펼쳐가는 우리 바이블하우스 선교의 목사님들, 선교사님들, 우리 사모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세상 가운데 미약하고 연약한 저희들이었지만 하나님이 저희들을 부르셔서 복의 근원으로 삼아주시고 저희를 통하여 복이 흘러갈 수 있는 은혜의 통로로 저희를 불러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저희들은 복의 근원입니다. 세상에 정말 썩어 없어질 것에 우리의 마음 빼앗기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세상 복을 교회 안으로 끌고 들어와서 그것을 복이라고 선전하는 어리석은 저희들의 목회가 되지 않게 하시고, 선교사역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복을 흘려보내는 저희들의 목회가 되게 하시고 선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가 머무는 곳이 복의 근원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머무는 가정에, 우리가 머무는 지역에, 우리가 머무는 모든 곳곳에 하나님의 복이 흘러갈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을 마음껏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무엇보다 저희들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르심의 그 소망, 하나님의 뜻을 전달해 주었을 때 아브라함이 순종한 것처럼 저희도 모든 것 세상의 것 내려놓고 하나님을 따르는 복의 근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신 말씀 감사합니다. 제가 연천 선린교회가 왜 부흥하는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말씀 속에서 세상 사람들이 많이 따라가고 있는 그 복이 아닌 말씀을 따라가는 그 복, 또 목회자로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부끄럽지 않은 그런 사람들이 되려면, 이 불법을 행한 자들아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이 외식하는 서기관들 바리새인들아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그 외식이 가면 쓰고 히포크리테스 가면 쓰고 연극하는 사람들이거든요. 목회자로 세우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주의 말씀을 선포하라고 세웠는데 세상 사람들이 자기 스승을 많이 두고 자기 사욕을 따라갈 때에 목회자가 그 성도들이 어떻게 떠나갈까 두려워가지고 거기에 질질 끌려다니는 그런 목사들이 아닌, 우리는 진정한 하나님 보시기에 잘했다 칭찬받을 수 있는 그런 목회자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